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또 잘 지내셨습니까? 어때요? 벌써 금방 겨울이 올 것 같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굉장히 쌀쌀한 것 같고요. 또 가을도 굉장히 깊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럴수록 여러분들께서는 평상시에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체력 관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감기도 더 안 오고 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에너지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으니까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등 운동을 했어요. 혹시 그 운동을 하고 난 후에 등이 뻐근하진 않았어요? 또는 좀 고통도 따르진 않았나요? 자, 여러분들께서 벌써 며칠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아프다 그러면 문제가 있겠지만, 만약 운동 후에 여러분들이 겪었고 그게 수일 내에 사라졌던 고통이고 불편감이었다면 그것은 아마 여러분들의 근육이 성장했다는 그런 신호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이 운동 저희가 한번 하고 그 후에도 꼭 최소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 운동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가슴 운동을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등을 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가슴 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우리가 집중해서 가슴 운동을 할 거고요. 자, 대표적인 우리 체중을 이용한 가슴 운동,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운동이에요. 뭐가 있을까요? 바로 팔굽혀펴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우리가 팔굽혀펴기도 하고 또 다른 동작들도 해볼 건데 함께 여러분들 잘 따라해 주시고요. 이 시간이 짧지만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 운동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준비 운동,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죠? 먼저 제자리 걷기부터 하겠습니다. 자, 60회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자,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좋습니다. 다음은요, 제자리 뛰기입니다. 자, 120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호흡하시고요. 자, 좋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 잠깐만요. 이걸 제가 여기 놓고, 오늘은 우리가 이 가슴 운동을 하는데, 또 우리가 오늘 할 운동을 보니까 푸시업, 즉 팔굽혀펴기를 비롯해서 어깨, 손목을 좀 많이 쓰는 동작입니다. 당연히 허리도 쓰지만 또 당연히 가슴 근육을 쓰지만 이 가슴 근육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손목을 좀 쓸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우리 팔굽혀펴기를 잘못하고 난 후에는 손목이 아프다라고 호소를 합니다. 특히 기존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손목이 안 좋다 하시면은 조금 삼가해 주셔야 됩니다. 너무 무리해서 하시진 마시고요. 여러분들께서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에서 오늘 운동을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손목을 풀어줄 겁니다. 자, 손목을 돌려줄 건데요. 먼저는 이렇게 깍지를 껴서 쭉 한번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하시고요. 한 번 더 쭉. 자, 이대로 한번 위로 이제 해볼게요. 위로. 자, 위로 하면서는 어깨까지 우리가 같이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바로 손목을 이렇게 천천히 한번 돌려볼까요? 자, 하나. 너무 무리해서 세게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손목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께서 풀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대쪽으로요. 자, 그리고 손목을 풀어서 가볍게 짤랑짤랑. 자, 가장 쉽게는 이렇게 하죠. 자, 이 방향으로도 우리가 풀어주지만은 다른 방향도 손목이 돌아가요. 그래서 먼저는 이렇게 짤랑짤랑. 자, 다음은 손바닥 위로 보이게 해서 짤랑짤랑. 자, 다음은 손바닥이 아래로 보이게 해서 짤랑짤랑.
자, 됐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깨와 함께 가슴을 쫙 열어주는 동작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선 상태에서 뒤에서 이렇게 딱 깍지를 끼워주세요. 손가락이 이렇게 얽히도록 해주시고 이대로 이제 팔꿈치를 딱 펴주세요. 펴준 상태에서 그대로 쭉 들어봅니다. 자, 들 때 가슴을 쭉 내밀어 주시고요. 그래서 가슴이 활짝 열리도록 해주시고 어깨 또한 쭉 오픈이 되도록 해주십시오. 자, 이 동작을 통해서 우리가 어깨 그리고 가슴을 쫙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바로. 자, 한 번 더요. 둘, 바로. 자, 한 번만 더요. 셋, 쭉, 후 하면서 가슴을 열고 어깨를 열어서 후, 팔을 한번 들어 올려보세요. 자, 바로. 좋습니다. 자, 다음은 한 번만 더 우리가 어깨를 쫙 열 수 있도록 동작을 할게요. 여러분들 팔을 앞으로 쭉 뻗으셔서 손바닥이 위로 보이도록, 이때 어깨가 이 손과 이 팔이 쭉 수평이, 직각이죠. 그러니까 바닥과는 수평이 되고 여러분 어깨 라인에 쭉 반드시 올라오도록 해서 앞에. 자, 그래서 쫙 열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동작을 할 때도 허리 또한 쓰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 돌리기를 한번 쭉 해볼게요. 자, 허리 돌리기 우리 자주 해봤죠? 자, 한쪽 방향을 잡으셔서 쭉. 자, 급하게 돌리지 마시고요. 천천히 크게 크게 한 방향당 5번씩을 돌려볼게요. 셋, 넷, 다섯. 자, 반대 방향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이것으로 준비 운동을 마치고 본 운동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본 운동으로 우리는 푸시업, 즉 팔굽혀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는 제가 볼 때 팔굽혀펴기가 잘 안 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근력이 부족해서 여러분들께서 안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손목 자체가 아파서 또는 어깨가 아파서 잘 안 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이런 안 좋은 상황이 있을 때, 그럴 때는 이 운동을 삼가해 주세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게 감당할 수 있는 정도다 하면 저하고 동일하게 따라해 주시고요. 그 중간에 있다, 할 수는 있는데 약간의 변형이 필요하다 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는 무릎을 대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요, 이 푸시업을 10회씩 3세트를 할 거예요. 자, 근데 처음에는 무릎을 대고 하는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준비해 주세요. 푸시업 동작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단지 몇 가지만 더 포인트를 잡도록 할게요. 먼저 팔 너비는 어느 정도라면 될까요? 여러분들의 어깨 너비 가깝게 해주시면 돼요. 어깨보다는 근데 살짝 넓어야 돼요. 어깨하고 동일하게, 어깨 안쪽에 동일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팔꿈치 처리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어깨 거의 근데 맞아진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 보실 때는 한 이 정도 너비가 되죠. 제 위치에서는, 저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이 정도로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가슴 근육의 옆에 올 수 있도록 팔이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거죠. 됐죠? 자, 여러분들의 맞게 한번 잡아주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무릎을 대고 할 겁니다. 자, 이 팔을 그러면 어디에 놔야 될까? 몸에 가깝게 놔야 될까? 멀리 놔야 될까? 했을 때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딱 구부려 보시면 알아요. 구부렸을 때 이 팔이, 이 손이 가슴 옆에 오면 되는 겁니다. 가슴 옆에 딱 떨어진 위치. 만약에 처음에 여기에 뒀다 그러면 이게 배 있는 대로 가버리죠. 그래서 그게 옳지 않고요. 또 너무 멀리, 멀리 두시면요, 이게 어때요? 얼굴에 가까워요. 그것도 맞지 않습니다. 딱 여러분들께서 누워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가슴 옆에 손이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너비도 너무 넓지 않게. 자, 또 하나의 포인트는 내려갈 때 팔꿈치가 몸에서 너무 벌어지도록 하지 마시고요. 몸에 가깝게 붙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꿈치가 이제 여러분 위치에서 보자면, 자, 푸시업을 하는데 이렇게도 할 수 있죠. 근데 가능하면 여러분들은 이 팔꿈치가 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많이 벗어나지 않도록 이렇게 말고 이렇게 잡아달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무릎을 대고요. 저도 한번 위치 잡아보겠습니다. 이 정도가 좋네요, 저에게는. 자, 갈게요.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하나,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한 동작이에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자, 이 동작을 하는데 여러분 만약 손목이 아프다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주의사항, 너무 무리된다 그러면 삼가해달라는 거고 기억하시고요. 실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방금 이 동작 하면 어때요? 여러분들 가슴 운동, 가슴 근육을 사용하는 게 느껴지나요? 이 동작을 할 때 여러분들 가슴을 쭉 밀어준다라는 이런 여러분들의 의식을 갖고 해주셔야 돼요. 가슴 근육을 쭉 밀어주고 모아준다라는 이런 여러분들의 의식을 꼭 갖고 해야만이 이 운동의 효과성이 더 높아집니다. 자, 다음은요, 여러분들 이 팔, 삼두근을 여러분들께서 좀 아프게 느끼신 분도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미는 동작을 할 때 이 팔 근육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건 자연스러운 거고요. 자, 이게 너무 아파서 안 된다 하면 나중에 여러분들 우리 팔 운동할 때 이 근육을 쓰게 되는 운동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더 많이 해주시면 이런 동작을 수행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갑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엉덩이를 들기 어렵다, 무릎을 꼭 대고 해야 되는 분들은 그대로 방금처럼 해주시고요. 자, 나는 충분히 할 수 있다 하신 분들은 이제 무릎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위치는 역시나 똑같아요. 딱 구부렸을 때 여러분들이 가슴 옆에 팔이 오도록, 그리고 팔꿈치도 가능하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잡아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앞서서 무릎을 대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요, 몸이 오르고 내릴 때는요, 가능하면 수평을 유지하면 좋아요. 플랭크처럼 사실은 수평을 유지하면 좋아요. 그래서 최대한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 사실은 엉덩이도 나오고 조금의 높낮이는 다를 수 있지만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쑥날쑥 하지 않도록 잘 몸은 하나의 마치 스틱처럼 딱 고정이 됐다라고 생각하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자, 저에게는 딱 이 정도의 팔 위치가 맞아요. 자, 갑니다. 자, 10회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올라오시고요. 둘, 올라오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때요? 제가 좀 빠르게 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이따가 마지막 세트 할 때는 좀 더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천천히 하면 조금 더 힘이 들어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더 그게 맞고 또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기에는 먼저는 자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천천히 마지막 세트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호흡 정리할게요. 자, 호흡은 어떨까요? 우리가 이 푸시업을 할 때 호흡은 어때요? 언제 마시고 언제 내쉬는 걸까요? 자, 내쉴 때의 타이밍을 한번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쉴 때는요, 여러분들께서 밀고 올라올 때 후 하고 올라오시면 돼요. 후, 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나머지 과정에서는 여러분들이 호흡을 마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가겠습니다. 벌써 힘들죠? 쉽지 않아요. 자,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세 잡고요. 똑같이 팔 위치 잘 잡아주십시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 남았습니다. 9. 자, 마지막이요. 10. 자, 바로. 자, 호흡 정리하시고요. 저도 요즘은 푸시업을 많이 안 하는 편이라서, 오, 느낌이 오네요. 이게 때로는 저도 느낍니다. 이 운동이 우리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운동이기도 하지만, 아, 나 자신을 위한 운동이구나 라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자, 호흡 정리 한 번 더 하시고요. 오늘 특별히 더 힘든 것 같은가요? <laughs> 자, 한번 끝까지 우리가 우리 건강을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